Check.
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기 바디슈트 만들려고 이렇게 어 좀 산뜻하게 밝은 색으로 빨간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옷이 바디슈트인데 어 다리가 없고 반바지식으로 반바지처럼 짧게. 그래서 원단을 어 여기가 폭이에요. 늘어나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티판을 아까는 작은 먼저 티판을 원단 속에다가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제 티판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뒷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앞판, 앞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팔은 원단을 반 접은 상태에서 그냥 펴서 팔 소매 두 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주머니는 원단 두 장 가지고 겹쳐서 주머니 두 장 준비해 주시고요. 원단이 신축성이 더 좋은 쪽으로, 좋은 방향으로 해가지고 시보리 시보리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준비물은 스냅 단추와 저희는 검정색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 다리, 다리 있는 부분에 고무줄 넣을 거예요. 이렇게 고무줄을 준비해 주세요. 주머니를 달 건데 요 위에 부분은 오버쳐서 이렇게 눌러서 박음질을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높이는 생각하지 마시고 밑에 높이만 저희가 시루시 표시를 어 여기 좀 단다고 표시만 이렇게 해놓고요. 다리 밑부분에서 여기 고무줄 넣을 거라 사 점 오예요. 이 간격이. 그리고 옆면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 띄웠고요. 주머니와 주머니 사이에는 지금 현재는 한 오 센티미터인데 오 센티미터가 약간 더 더 되겠죠? 주머니를 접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서 박음질 안 한 상태에서 오 센티미터예요. 그 표시해 놓으면 해놓고 옆에 약간 들어갈 거예요. 일단 아 요쯤 주머니 모형을 한 요쯤 달아야 되겠다 하고 요 표시를 제가 시루시루 해놓은 거라 그거 감안하셔요. 주머니 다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두 장 다 오버 쳐주세요. 소매, 소매 부분 두 장 다 쳐주세요. 소매 부분 반 접어서 길게 두 장 다 쳐주세요. 그리고 원판을 제가 먼저 이제 어, 뒷, 이거 같이 오버를 쳐야 되기 때문에 치고 나서 주머니를 시루지 표시했으니까 달게요. 어깨 부분 두 개, 앞판과 뒷판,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해서 어깨 부분 달아주세요. 양쪽 다 연결해 주세요. 주머니가 이 가다잖아요. 그러면은 어, 주머니 가다를 그냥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접은 상태에서 요 돌아가면서 원단이 접어서 들어갈 정도로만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머니를 먼저 요 위에 부분에 미싱을 할 거기 때문에 먼저 꺾어주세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이제 이렇게 자죽만 내놓을 거예요. 양쪽 다 두 개 다. 이 상태에서 여기는 일단 미싱 박음질 할 거지만 미싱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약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꺾어주세요. 좀. 주머니 우리가 달기 좋게 그냥 이렇게 모형만 냈다고 생각하세요. 돌아가는 부분만. 먼저 주머니를 위에 부분을 스티치 넓이로 박음질 해주세요.
아까 여기 다리미로 꺾었잖아요. 저희가 얕은 한 번만 스테치 박음질 할 거예요. 주머니를 아까 시루시 표시를 해놨잖아요. 표시를 해놨는데 저희가 어, 이쯤부터 단다고 생각하시고 약간 띄고 위에 부분을 그냥 맞춰서 이 부분을 삼각식으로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눌러서 박음질 할 거예요. 조금만 이렇게 사선으로, 왜냐면 아가들이 주머니에다 손을 넣기 시작하면 여기가 이렇게 타겨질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눌러서 박음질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 주머니, 반대쪽 주머니는 이쪽 주머니를 보시고 이렇게 간격을 맞춰주세요. 눌러주시고 여기 약간 삐져나온 거는 살짝 밀어서 사선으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주머니를 달아주세요. 제가 주머니가 이 스테치가 때려졌잖아요. 박음질이 됐기 때문에 어깨 부분도 같이 따라가기 위해서 시접을 뒷판 쪽으로 넘겨서 뒷판에다가 스테치를 박음질을 할 거예요. 양쪽 다. 이제 앞판 뒷판 겹친 상태에서 옆에 부분 양쪽 다 오버 쳐주세요. 오버 쳐주시고 밑단 여기 소매 부분 소매를 뒤집어 주세요. 여기 팔 소매 사이에다가 끼셔서 여기 연결 부분과 겨드랑이 연결 부분 해서 소매를 두 장 다 달아주세요. 사이에다 연결 부분 맞춰서 달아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제 여기 카라 부분, 목 있는 부분, 저희가 이거를 가다 사이즈에서 접은 상태에서 일 센티미터, 그러면 양쪽이면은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일 센티미터 정도 두 개 겹친 상태에서 일 센티미터 저희는 잘라냈어요. 그래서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해리를 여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이거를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서 옆 날개 연결 부분에다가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돌아가면서 달아주세요. 달되 이게 같은 원단이에요. 저희가 시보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목 부분은 약간만 당겨주세요. 그래서 왜냐면 옷 사이즈와 똑같이 하면 위에가 벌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조금 당겨서 이렇게 달아주세요. 이렇게 중간쯤 오면 한번 이렇게 재보시고 재보시고 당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목 시보리에 달았어요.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제 이 밑에 부분은 저희가 여기 고무줄을 넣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다 돌아가면서 오버 쳐주세요. 이 옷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를 저희가 이제 이 밑부분만 눌러서 스티치를 박음질을 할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 그 대신에 고무줄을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약간 주름이 가게끔만 고무줄을 사용을 할 거예요. 어, 아기들의 그 허벅지 상태에서 저희는 이 부분만, 이 평평한 부분만 고무줄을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양쪽에. 음, 여기 나머지는 고무줄을 당겨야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고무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무줄을 두 개, 두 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상태에서 고무줄을 양쪽에 이 부분 여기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오르꾸미를 할 거잖아요. 오르꾸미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박음질을 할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을 요 간격, 이 넓이만큼, 오르꾸미 넓이만큼 떼고, 뗀 상태에서 고무줄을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 고무줄이 꼬이지 않게 당겨서 같은 라인에 같은 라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세요. 여기 이렇게 오르꼬매 할 거니까 이렇게 되게. 그러면은 당겨서 나머지를 눌러서 박음질을 할 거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먼저 여기서 고무줄 여기 접은 만큼 고무줄이 박히게 먼저 여기다가 정리를 주시고 이제 고무줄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이 간격에 맞춰서 중간 정도 당긴 상태에서 중간 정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서 나머지 당겨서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박음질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저희가 어, 스냅 단추 단다 그랬잖아요. 스냅 단추 달아야 되니까 여기는 약간 넓게 스냅 단추 사이즈에 맞춰서 각자의 스냅 단추의 사이즈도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즈에 맞춰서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소매, 소매 부분 돌아가면서 눌러서 박음질 해주세요. 그 다음에 목 부분 여기를 원판에다가 원판에다가 눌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안 하면 여기가 날개가 아기 목에 불편해요. 그래서 이 부분서부터 스티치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 해주세요. 해주시고 이제 스냅 단추를 달 건데요. 이게 뒷판이 이렇게 넘어와서 앞판으로 이렇게 단추를 똑딱 닫는 거예요. 그러면은 순놈 반대쪽은 얘가 중심이라고 표시를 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단추를 달았어요. 그리고 여기 목 있는 부분 다리미로 한번 살짝 다려주세요. 뭐가 너무 보다 비늘이 소리. 이렇게 해서 슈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쁘게 입히세요. 고무줄이.